아야, 야, 어, 태강민, 너 왜 여기 있어? 야, 너 정말 왜 나한테 자석을? 응, 내가 자석을? 내가 언제? 야, 너, 어? 야, 이그, 뭐? 그렇다면 이, 이거 한다면 게임을 시작하지. 뜻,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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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날 따라오거라. 이, 이, 야! 진짜. 너 정말, 이- 진짜. 너무 푸은, 아니, 아니. 너무 화가 난다, 나, 이 개딱지가 진짜. 뭐라고? 개딱지라고? 음, 무, 음, 무슨, 헉, 수야! 쪼까삐까 뿌까, 쪼까삐까. 뭐? 야, 이씨. 야, 이 작두야! 너 나를 배신했겠다. 쪼까삐까. 야, 신비, 다른 팀이 될 수 있지. 음, 네가 무슨 헛수이냐? 야, 너 나한테 당해볼래? 이 새끼가? 어? 나와주지 마. 때릴 거야. 어? 때린다면? 음. 때리면 경찰 신고한다. 경찰 신고한다고. 일단 탈출하자고. 쭈까삐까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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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그러게 말이야. 음, 자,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한다. 뭐? 이 개딱지가 진짜, 개딱지하고 하지 마. 이, 이, 이 새끼야.
아뜨다. 어?
조용히 해. 그거라도. 너 이렇게 때리면 어떡하란 말이야. 맞다. 아, 잠깐. 정신 차려, 잠깐만. 아니, 아니. 신비. 이, 아, 아, 그래서 너 또 목, 목 잘라. 목이 잘린다고? 그때 밸런타인 찍을 때 너 목을 잘렸잖아. 다행히, 다행히 내가 고쳐준 다음에 이제 다 나았잖아. 그치? 음, 그럼 따라오시지. 음, 와, 고, 고, 가! 어, 안 돼! 이, 오, 아이코, 미끄러워! Oh my God! No. 음. 뚜까, 삐까, 까! 아유, 날 좀 살려라! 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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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구야? 넌, 넌 가정힘스, 강철 강민. 강철 강민? 그거보다 강철보단 골렘 강민. 골렘 강민? 강철 골렘? 넌, 내 이름은 골렘 강민이다. 골렘 강민? 그래. 다음 편에 계속 이거줘요. 아유. 다음 편에 계속. 여러분들 강 아니 골렘 강민이 절 때렸어요. 이 맞아. 아야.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아야. 그만 좀 광희 좀 해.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 아, 어, 어, 저기요, 누구세요? 나야, 태강민. 그게 왜? 넌 누군데? 넌 진화가 됐잖아. 너 도깨몬이야? <laughs> 도깨몬이래. 도깨몬 아니거든. 아이쿠, 실수.
지금 놀 때가 아닌데. 게임에서 탈출해야 한대. 어, 그래. 게임에서 탈출하고 싶으면 진화도 되는데 어떡하나. 완전 화가 났네. 진화된 사람은 손가락이 쉽구나. 너희도 한번 진화해보시지. 하하하하하. 도깨몬처럼 진화는 재미나. 탈출하기 쉬운데 우린 진화가 안 되잖아. 저 녀석 원, 언제 그렇게 근육이 센 거야? 이, 야, 너. 음, 너는 근육이 세다. 뚜까 삐까. 어우, 진짜. 너 탈출하자고! 오케이. 어, 어, 어디로 가지, 근데? 어? 어, 저기! 출구다! 아, 근데, 출구가, 그, 뭐야. 음, 마이우야? 마이우? 마이우. 설마, 마이우 게임을 한다고? 아, 마이우 게임은 어려운데. 지금 마이우 게임이라고? 이 게임은 출구다. 한번 들어가볼게. 쭈까 삐까. 나도 가봐야지. 나도. 아! 쭈, 쭈, 쭈까, 쭈까, 삐까, 뿌까, 쭈까, 삐까, 뿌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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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캐니월드는 어딨지? 음, 글쎄 말이야. 뭐야, 잠깐만. 키위가 잡아가고, 미국, 미독도 잡아가고, 캐니월드가 다 잡아갔다고? 너만 빼고?
야, 범죄자는 우리가 부탁했는데 어떡하지? 쭈까삐까빠 쭈까삐까. 조비야, 너 혼자 괜찮겠어? 쭈까삐까뿌 쭈까삐까. 뭐 다 기억한다고? 쭈까삐 쭈까삐까. 야! 괜찮겠지? 다음 편에 계속. 쭈까삐까 자, 자, 쭈까삐까빠 쭈까삐까 자. 쭈까삐까 쭈까삐까. 그래, 우린 미라, 스콜피언, 구브라, 어, 우린 레드아이의 삼축사. 쭈까삐까. 뭐? 재미가 없다고? 그렇다면은 가라 모래 꼬리! 쭈까삐까부! 아휴, 한 시간이나 지났는데 조비는 아직도 안 오네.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어, 어쩌지? 걱정인데. 대체 어떡하냐고! 우린 망했어. 음, 음, 그래. 조비가 없으면 체력도 다 떨어질 텐데. 음. 아하! 그렇다면은, 자, 종옥이 소환! 흥. 안녕, 난 송옥이. 난, 난, 난 송옥이. 지금 노래 부르는 시간이 아니거든? 아, 죄송해요. 음, 죄송할 필요는 없고, 벌레들 소환해서 주비 찾길 바래. 알겠어요. 그 소원 도와주겠습니다. 벌레들아, 이야! 벌레들아, 모두 나를 따른다. 음, 조비라는 꿀벌 찾아라.
음. 조비는 어떡하지? 야, 그렇다고 해서 조비 찾겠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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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좀 해봐. 찾을 수 있어. 어떻게? 당연히 벌레들. 아. 야! 열 시간이나 지났는데 안 오잖아! 왜 그래? 뭐야, 니도 왜 그래? 왜 그래? 설마. 잠깐만. 눈이 빨개! 레드아이 걸렸나봐! 이걸 어째? 어떡해, 어떡해. 진정해, 충욱이. 어떤 방법이 있어. 분명히. 하하! 그렇다면은, 충욱이, 꿀벌들은 엉덩이 흔들면서 춤을 추잖아. 아니, 꼬리 흔들어서 한 거 아니야? 꼬리 흔들어서 춤추니까, 그, 소리를 이용해서 한번 춤추게 해보자. 어, 그래? 그렇다면은, 현악기 소환! 헤. 바이오기, 바이올린, 요, 현악기, 현악기, 바이올린으로 주비 찾아봐. 오케이. 쭈까 삐까. 이 근처에 있어. 뭐? 근처에? 응. 잘 들어봐. 자, 모두. 얍. 삐까, 삐까, 삐까. 어, 조비 소리가 나. 그래. 이거 한번 찾아보자. 하지만 내 자리에 걸린 사람들은 어떡하란 말이야. 음, 글쎄. 아, 그거 어째. 하지만 캐니벌들 없으니까 엄청 심심한, 심심하다 얘기하지 마. 키위도 없어서 차원의 문을 열 수 없어. 그렇지.
우린 괜찮겠지? 힘내라고? 오케이. 내가 반드시 되찾고 말겠어. 너하고 신비. 오케이. 알겠어. 반드시 너한테 가, 다시 돌아올게. 고마워, 얘들아. 그만 가자고! 오케이. 좋아. 음. 주비는 과연 괜찮을지. 다음 편에 계속. 음. 음. 대체 조비는 어디 있는 거야? 벌써 두 시간이나 헤맸어. 그러니까. 맞아. 어? 잠깐만. 아까 주비 소리 또 났어! 뭐? 이거 왜 이제야 말해? 가보자. 응, 오케이. 우리도 같이 가야지. <laughs> 너희들! 도대체 정체가 뭐냐? 맞대. 내 자리를 퍼뜨린 게 다 너구나. 응, 정답이군. 으흐, 정답이면 벌을 줘야지. 무슨? 벌을 준다고? 맞대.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말이대. 그러니까 완전 말도 안 돼. 뭐? 말도 안 된다고? 흥. 어쨌든 이 세상 다 내 거야. 뭐? 어쨌든 캐니발을 잡아, 잡아가서 우리 세상이 너희 것이라고? 이러면 안 되지. 맞대.
음, 너희들 정말 아, 도깨비에다가 귀신까지 불난 집에 부채질이를. 음, 뭐야? 따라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응? 에이. 그렇다면, 예! Oh my God! 뭐야? 너희 참. 아우, 진짜. 이게 뭐야? 목이 뭐야? 헤헤, 이 기운을 받았어. 그래서 투명한 방패가 있는 거지. 샤카. 열받아! 잠깐만. 주비를 묶어놓다니? 그럼 너희도 받아봐. 예. 이게 뭐야? 아니, 보다주데이. 쭈까비까. 뭐야? 잠깐만, 난 안 묶였는데? 야, 보내! 이거 어떡해. 아우, 너무 힘들어. 묶은 채로 있으라고. 하하하하. 어? 에, 어, 어, 응? 너희들? 진짜? 응? 너희들? 대, 감히 대장한테 지금! 에? 대장이었대? 어, 말을 안 했네? 말을 했어야지. 으, 잡으세요, 대장님. 더 이상 용서 못한다고! 이 친구들 당장 보여줘! 싫어. 헤헤헤. 위, 도망가자! 어? 어? 지금 어쩔 수 없이. 대왕 괜찮아. 반드시 꼭 구하고 말 거야. 그래. 걱정 마, 태강민. 어? 어, 어, 우리가 있잖아. 얘들아. 그래. 모두 힘내서 구하자고! 으아! 다음 편에 계속.